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추리, 스릴, 퍼즐 게임 러스티 레이크 루츠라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이 러스티 레이크라는 수많은 시리즈가 있는데 제가 과거에 한 두 번 정도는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다른 시리즈인 루츠라는 시리즈 게임인데 한번 이게 또 사람들이 평이 좋다 하네요. 한번 제가 또 IQ 128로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Rusty Lake, spring, 1860. James Vanderboom arrived at Rusty Lake. His uncle had just passed away under mysterious circumstances.
삼촌이 돌아가셨고
James was his uncle's only heir. He had no idea of the events that would change his life.
유일한 후손. 일어날 사건에 대해 모르고 있었다. 사람과 상호작용하기 위해 클릭하시오. 편지. 메일? 아. 글을 읽기 위해 누르세요. 572. 일단 572 있고요. 제임스에게 안타깝게도 너희 삼촌은 돌아가셨다. 그는 너를 위해 자신의 집과 특별한 씨앗을 남겨두었다. 씨앗을 심고 너의 가정을 꾸려라. 572. 가방 한번 열어볼까요? 572. 딱 봐도 이거네. 572. 뭐야? 보석상자. 오! 씨앗이다. Nice 브라보. 자, 씨앗 찾았고, 이건 뭐죠? 보관하면서 아이템을 사용하시오. 지금 여기에 쓸 필요는 없죠? 어? 뭐 하나 건져오는 거야, 이거? 없고. 오케이. 이건 물 뜨는 거네. 오케이. 찾았다. 물 뿌리기를 여기 걸어줍니다. 물을 뜨는 거죠. 쉽다, 쉬워. 개한테 뼈를 줘볼까요? 땅 파주네. 자, 여기에 이걸 씨앗을 심어주고 물을 뿌립시다. 아, 너무 쉽다, 이 게임. 아, 얘는 뭐야, 이제. 와꾸. 제임스, 나무가 자라도록 클릭하세요. 아, 챕터 1 clear 한 거임. 이제 챕터 2인가? 가자. 과거인가? 뭐야? 사랑? 아, 이 남자를 지금 사랑했나? 하면서 이제 고민 중이네. 지금 밀당 중이네. 맞지? 꽃을 줄까? 그렇지. 꽃을 주자. 꽃 주면 또 이제 반하지 또. 여자들 또 꽃 좋아하잖아 또. 자.
아! 피를 손수건으로 닦아주자. 그렇지. 피 묻은 손수건. 오! 피를 여기 왜 묻히지? 아, 이제 이게 글씨인가? 글씨 쓰나? 맞네. 피로 글씨를 왜 써? 아, will you marry me? 나랑 결혼해줄래? 이거를 여자한테 주자, 그러면. 지렁이다. 오케이. 지렁이를 까마귀한테 주면 날아갈 듯? 스토리가 점점 산으로 가는구만. 오케이, 꺼져. 오케이, 열쇠 get. Nice. 빠지고 열쇠를 여기 넣어주면, 오! 반지. 일단 반지. 이 손 뭐죠? 이 시체의 손인 것 같은데 누구의 손일까요? 일단 반지 끼워줍시다. 그렇지. 결혼하나요? 뭐야? 아, 사랑에 빠졌다. 오케이. 요렇게 해서 이제 마리라는 여자와 주인공은 결혼을 했다. 오케이. 자, 출산. 자, 애를 낳습니다. 임신을 했나봐요. 삼형제인데요. 네. 수도꼭지. 젖병 3개고 잠겨있어요. 자, 아줌마 뭘 갖고 싶나요? 밥 먹고 싶다. 예, 밥 먹고 싶답니다. 오케이, 확인. 자, 출산을 하는데 약을 왜 있지? 출산약이? 일단 먹여. 어! 어! 탯줄 잘라야 돼. 어! 애 셋이잖아. 하나 더 나오나? 아! 잘라. 오케이, 애 셋. 어! 이거 뭐야? 태반. 아. 이제 밥 먹이자. 애한테 젖병으로 밥 먹이자. 이 개한테 태반을 주나? 어! 잘한다. 자, 문 열어볼게요. 자, 3개 챙기고. 얘한테 주나? 아줌마한테 주는 거네. 아, 이거 설마 모유 여기 넣는 건가? 아, 맞네. 아, 왜 하나씩밖에 안 돼? 일단 하나 주자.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얘는 피를 주고 얘는 우유를, 모유를 주고 얘는 뭐, 얘한테 피 먹이라는 거야? 이거 피 있잖아. 아! 와인이네. 나 피인 줄 알았는데. 야, 와인. 자, 와인 먹고 니는 이거 먹고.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아, 빗물을 받아서? 아! 아하! 됐다. 오케이.
알버트, 에마, 사무엘. 소꿉장난. 이거는 주인공의 어릴 때인 것 같죠? 구슬, 냄비 뚜껑, 새총놀이가 하고 싶나 보다. 이거 새총 모양이죠? 고무 리본 획득 완료. 아, 새총이다. 찾았다. 오케이. 그럼 얘한테 일단 새총을 줘. 그럼 새총으로 나비 잡아주는 겁다. 맞지? 리본 주고 구슬 넣고 슛! 나이스 나비. 근데 나비 날아갔는데? 씨발 하면서 옆에 때렸습니다. 왜 때리죠? 나비가 있어서. 이 나비를 잡아야 되는데요. 냄비 뚜껑으로 꿀을 주나? 아, 이 꿀을 여기 담으면 나비가 내려가겠죠? 그리고 뚜껑으로 닫아버려. 그렇지. 오케이. 클리어. 줘. 줘! 이 씨발, 야. 야, 이 씨발. 어! 화가 났죠? 개빡쳤다. 지금 개빡쳤다라는 의미 같아요. 이제 뭘 해야 되지? 어? 이제 오브젝트가 없는데요? 아! 새총을 동생한테 하늘로 쏴서 제 남자 맞추는 거 아니야? 아, 이 벌을 때를 저 쏘는 거던가, 쏘는 건가 보다. 어! 쪼개? 너 좆됐다. 오빠 화났다 이제. 헉? 누구지? 불쌍한 아이들. 그들의 삶은 불행으로 가득할 거야. 그렇지만 그들의 유산은 큰 의미를 가질 거다. 무슨 뜻일까? 이제 엠마, 이 엠마가 왜 자살을 했는가 한번 봅시다. 주황. 아, 감 잡았어 벌써. 이거 순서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이 섞어야 돼 색깔을. 주황이 뭡니까? 빨강색과 노란색 아닙니까? 빨, 노. 아, 빨을 넣고 노를 넣어야 되나 보다. 오케이. 빨 넣고 노 넣고. 이씨, 딴 데 힌트 있나 찾아보자. 첫 번째 1번 꽃이 필요해요. 자, 1번 꽃이 필요하답니다. 삽 챙기고. 1번 꽃. 핑, 주황색. 주황색이 필요해요. 자, 빨.
이건가? 이거부터 해야 되나? 빨, 노. 아니야? 아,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 있네. 빨. 어? 왜 초? 흰색을 보라고? 흰색이 왜요? 오케이, 됐어, 됐어. 얘들아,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됐어. 뭐야? 어? 꽃을 왜 다리 사이에? 왜 꽃을 임신을? 칼. 호박머리가 필요하다. 자, 호박. 칼로 구멍 뚫어서 챙기고 호박머리를 씌워줍시다. 열쇠를 받았고요. 인형 뭐죠? 인형 일단 있고, 얘 레오날드인가? 얘는 뭐야? 인형이 필요하다. 오케이. 일단 열고 인형 대가리 주었고 팔대기 주었고, 열어서 다시 인형한테 가서 대가리 붙이고 팔 붙이고 인형 잡고 얘한테 가서 인형 갖다 주면은 그네 흔들어주고 떨어뜨려야 되나? 존나 세게 해서 떨어뜨려야 되나 보다. 그렇지. 오케이, 매달렸고 일단 굴리면. 헉! 근데 야, 임마 악력 좋은데? 잘 매달려 있는데? 아, 인형 잡아. 아, 일부러 인형 줘서 한 손만 잡게 한 다음에 떨어뜨리나 이제? 떨어졌다. 오케이, 클리어. 탐색. 아, 엠마의 아들인갑다. 엠마가 아까 임신했잖아. 근데 걔가 저 새끼가 죽였네. 아들을 잃어버린 엠마. 열쇠. 색깔을 좋아하시네. 바퀴 있고요. 열매. 네, 열어보자. 붓, 병. 일단 여기 베리, 바. 아, 빨간 페인트 얻었다. 됐어. 그리고 빨간색을 넣어. 그렇지, 이제 할 줄 알았다. 할 줄 알았다. 할 줄 알았다. 이거 넣고 뽀개. 주르륵 담아. 이거 넣고 뽀개. 주르륵 담아. 됐어. 끝. Let's go. 주.
주, 금, 노, 금. 헉! 울다. 아들을 잃어버린 슬픔. 가을. 자, 우물 2부. 종이 비행기. 종이 비행기가 떨어졌습니다. Please help me. 제발 도와주세요. Y는 drink. 이거 Y는 food. 뭐야 이거? Wooden stick. 나무 막대기. 뭐 나왔나? 오케이. 이거 food잖아. Food. Food. 여기에 food가 들어가야 된다. 음식을 가지고 여기 넣어줘야 될 듯? 오케이. 감 잡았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저 food잖아. 설마 나무 막대기로 개 두드려 패나? 오줌을 여기 담나? 아, 이동되네. 개 오줌을 이 아줌마한테 먹이면 화나서 개 패 죽이는 거 아니야? 아니네. 이걸 여기 두나? 아, 맞네. 그럼 새가 와서 새가 죽겠다. 맞지? 이제 새가 와서 먹겠다 이거. 맞네. 물고기. 물고기가 여기 왜 와? 갑자기? 일단 챙겨. 그리고 여기가 먹이라 그랬지. 먹이 넣어. 어? 이거 먹이 맞는데? 잠깐만, 종이 비행기 다시 보자. 아, drink 마실 거네. 아, 마실 거. 여기 넣어. 그렇지. 그리고 help me 도와달라 그랬잖아. 내려가. 그러면 이 새끼가 오줌을 마실 거란 말이지. 그리고 이제 다음 임무를 주겠죠. Food를 달라 할 겁니다. 뻔하지 뭐. 그렇지. 고기 줘. 어? 아, 고기 구워줘. 아, 나 이 자식 까다로운 녀석이구만. 막대기 여기 올리고. 오케이. 구워. 그렇지. 자, 그리고 내려. 다시 내려. 이제 감 잡았어. 그리고 이제 여기 종이처럼 뼈가 올라올 겁니다. 뼈랑 요렇게 올라오면 wooden stick. 나무 막대기를 달라. 이거 회수해 다시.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다시 이걸 <laughs> 이제 보내. 나무 막대 보내. 오케이. 예. 오케이, 깼어. 자, 이제 마지막인가?
누구야? 누구야 너? 아, 이 지금 할배가 이 가문의 그거 아니에요? 대장 아니에요? 마녀인가? 그러니까 그거네. 이 옛날에 연금술사를 연구하던 그 이 가문의 할배가 마녀를 이용해서 죽어서 자기 자식과 자손들을 이용해서 자기가 부활해버린 거지. 그런 스토리네. 자, 재밌었고요. 벌써 12시네요. 그래도 나름 오랜만에 조금 저의 뇌를 활성화시키는 게임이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공포 게임 내일.